사진 출처 소라. 최근 직장인들 사이에서 번아웃 증후군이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다. 한국고용정보원의 조사에 따르면 직장인 열 명 중 일곱 명이 일상에서 번아웃을 경험했다고 답했다. 단순히 업무 피로를 넘어 삶 전체가 무너지는 듯한 심리적 공황 상태로 이어지면서 개인의 건강뿐 아니라 조직의 생산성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 번아웃의 신호를 알아차리다. 서울의 한 기업에 근무하는 김지훈, 삼십사 씨는 지난해부터 아침마다 출근길에 숨이 막히는 듯한 불안감을 느꼈다. 업무 성과는 눈에 띄게 떨어졌고 이전에는 즐거웠던 동료들과의 대화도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김 씨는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다. 그런데 주말 내내 쉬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작은 업무에도 짜증이 나기 시작했다며 결국 회사에선 성과 압박이 집에선 무력감이 동시에 몰려왔다고 털어놨다. 전문가들은 이처럼 무기력감, 집중력 저하, 회의감이 반복된다면 번아웃의 신호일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한다. 대한정신건강의학회 관계자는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면 증상은 악화된다며 빠른 자각이 회복의 첫걸음이라고 강조했다. 회복이 어려운 진짜 이유. 번아웃을 경험한 직장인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어려움은 휴식만으로는 회복되지 않는다는 점이다. 실제로 김 씨도 휴가를 내고 여행을 다녀왔지만 업무에 복귀하자마자 다시 무기력감에 빠졌다. 이에 대해 고려대학교 심리학과 이은정 교수는 번아웃은 단순히 체력이 고갈된 상태가 아니라 정체성과 의미가 흔들린 상태라며 휴식만으로는 부족하며 스스로 일의 목적과 삶의 가치를 다시 점검해야 한다고 설명했다. 사진 출처 소라. 무너진 삶을 다시 세우는 방법. 번아웃에서 회복한 사례도 있다. 마케팅 업계에서 일하는 박소영, 이십구, 씨는 한때 업무 압박으로 극심한 무기력감을 겪었다. 하지만 그는 작은 습관 변화로 극복의 실마리를 찾았다. 박 씨는 처음엔 하루 십 분이라도 산책을 했다. 그 시간이 쌓이자 머리가 맑아지고 감정도 차분해졌다며 이후 내가 왜 일을 하는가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면서 일과 삶의 균형을 조금씩 되찾을 수 있었다고 말했다. 전문가들은 직장인들이 번아웃 극복을 위해 작은 일상 습관의 변화, 사회적 지지망 활용, 자신의 역할 재정립이 필요하다고 조언한다. 특히 스스로를 직장인이라는 단일한 정체성으로만 보지 않고 다양한 관계 속의 개인으로 인식하는 것이 회복의 핵심이라고 강조한다.
번아웃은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다. 전문가들은 번아웃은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과도한 압박 속에서 살아왔다는 증거라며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만큼 이를 인정하고 회복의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입을 모았다.